어, 저는 인하대 디자인 융합을 붙은 김민재입니다. 저는 디자인 융합과에 지원을 했고 경쟁률은 삼십육 점 몇이었고 실기 반영률이 칠십에 그 성적 수시 반영률이 삼십이었어요. 완전 커트라인에 딱 걸렸는데 오 점 육, 오 점 육, 오 점 오 정도 됐었어요.
음.
체온계랑 자물쇠랑 빨대랑 줄자랑 레몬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보고 체온계가 온도가 재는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레몬을 슬라이스해서 그걸로 체온을 재서 재는 연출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 연출을 주제로 했었어요. 어, 전, 저는 딱 보자마자 체온계를 주제로 해야겠다 했는데 애들 저 빼고 제 반에 다 자물쇠 아니면 레몬으로 주제로 해서 많이 당황했었고, 빨리 그려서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단 말이에요. 애들 거 이렇게 둘러보다가 감독관이 <laughs> 갑자기 와서 종이에 자꾸 둘러보시면 퇴실 조치합니다 이렇게 써서 보여주셔갖고 그때부터 벽에 콕 갖고 <laughs> 그린 기억이 있어요. 미술학원을 매일 나오는 게 아니니까 공부하다가 슬럼프 올 때쯤이면 이제 미술학원에 와서 그림을 그리니까 딱히 막 엄청난 슬럼프가 있을 만하면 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<laughs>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음. 아, 진짜요?
네. <laughs>
그러면 <laughs> 패스.
이야기식 연출이다. 병철쌤이 인하대 준비할 때 뭐 소재가 많은 만큼 이야기를 한 개를 딱 정해서 그걸 바탕으로 연출을 하면 더 쉽고 잘 보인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서 막 그냥 배치 구성 말고 스토리 형식 구성으로 연습을 했었는데 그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학원가 다 돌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그림도 잘 그리더라고요. 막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도 여기 펜톤이 제일 잘 그렸고, 다른 여기 학원을 계속 다녔을 수도 있고 다른 학원에서 왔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영철쌤이 각 그 어떤 틀에 잡혀있지 않고 다른 그 각자 애들의 개성에 따라서 다 맞춰서 수업을 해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더 다양한 그림도 보고 자기한테도 도움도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어... 음... 짧게 해도 돼요? <laughs> 영철쌤 사랑합니다.